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고객님들이 원하시고 찾으시는 차량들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정말 저렴하게 차량 구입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19년식 개선형 G80 차량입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말씀드리면 2019년 8월에 등록한 2019년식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주행거리 짧은 차량 2탄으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7만 킬로 정도 짧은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그만큼 신차 보증이 많이 남은 차량입니다. 걱정하실 점이 전혀 없겠죠? 하지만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자신 있는 가격 3천만 원 아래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입니다. G80 구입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은 끝까지 꼼꼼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2,870만 원에 판매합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9147번이고요. 상담 시 차량 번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번호판 보시면 앞자리가 두 자릿수입니다. 용도 이력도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만큼 걱정하실 점이 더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색상부터 보시면 진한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깨끗한 본넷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흠잡을 데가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소개해드립니다. 헤드램프 클리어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전방 보시면 2019년식 레이더 반사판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주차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휀다 단차도 당연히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모습 다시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측면 보셔도 작은 데미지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흠잡을 데 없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보시면 휠 외곽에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휠 복원해서 판매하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여드립니다. 휠 외곽에 작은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은 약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휀다 단차 당연히 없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레터링 보여드립니다. 레터링 확인하시면 3.3 전자식 4륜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그리고 비가 많이 오는 여름철에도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사고 유무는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 트렁크와 리어 패널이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걱정하실 부분이 전혀 아니죠. 하지만 사고 이력이 남는 리어 패널 부위이기 때문에 더욱더 최고의 가성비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드러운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내부도 넓은 트렁크, 아주 깨끗한 모습도 당연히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도 침수 흔적 확인시켜 드립니다. 공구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세히 보셔도 침수 흔적 전혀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내용을 관계약서에 기재 및 법적 보증해드리고 있는 만큼 안전하게 차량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측면도 보여드립니다. 당연히 횡단한 차 전혀 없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데미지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여드리면 여기는 휠 외곽에 작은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까지 마저 보여드리면 휠 외곽에만 작은 스크래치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휠 스크래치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휠 복원해서 판매하겠습니다. 외판은 정말 깨끗합니다. 정말 1인 신조 차량답게 정말 깨끗하게 흠잡을 데 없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교환은 있지만 주행이랑 전혀 상관없는 부위고요. 지금 깔끔한 점검 수리 마친 차량이니까 전혀 걱정 없이 최고의 가성비로 구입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색상까지 정말 예쁘죠? 실차량 직접 보신다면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다시 한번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부터 보여드립니다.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옵션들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약간의 흠집이 있는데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손톱 자국 없는 손잡이 부분, 그리고 벨트 끼임도 전혀 없는 도어 트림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잔주름만 조금 있습니다. 당연히 훼손도 없고요. 아주 깔끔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많은 옵션들을 품고 있습니다. 안전사양이 그만큼 많기 때문에 보험특약 약 최대 7%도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옵션이 가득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리막 코팅까지 저희가 끝낸 차량입니다. 그만큼 추가 비용 없이 정말 깨끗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더욱더 가성비 좋게 구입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보여드립니다. 71,756km, 신차 보증이 5년에 10만 km까지 보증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미션 엔진 일반 부품까지 모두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이니까 그만큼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시동 소리 너무 부드럽죠? 최고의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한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의 모든 내용이 이곳에 뜹니다. 그래서 전망만 주시하시고 안전하게 주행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상태 보여드리면 손톱 자국도 없습니다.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상단 보시면 ECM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9.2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around view 카메라도 선명한 모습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게 주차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공조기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하시면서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하실 수가 있고요. 수납 공간도 깨끗하죠. 그리고 많은 옵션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까지 통풍 열선 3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센서, 카메라, DIS까지 많은 옵션들이 버튼 까짐 없이 깨끗한 모습을 다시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스마트키 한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시트는 마찬가지로 더 깔끔하겠죠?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깔끔하게 내장, 외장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까지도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한 모습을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고요. A필러 보시면 흡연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흡연 냄새 전혀 안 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옵션들을 품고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그리고 많은 옵션들이 깔끔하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1인 신조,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이제 2열로 넘어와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열 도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동 프라이빗 커튼 들어있기 때문에 개인생활 보호, 따가운 햇살에도 불편하지 않게 주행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2열 도어 트림 보시면 아주 깨끗한 모습을 다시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 보여드리겠습니다. 2열 시트 보시면 사용을 안 하신 듯 주름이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그리고 바닥 보시면 코일 매트까지 깔려 있습니다. 전차주님이 그만큼 애착을 가지고 차량을 관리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2열 armrest 보시면 3단으로 열선, 그리고 보조석 조절 버튼, 락 버튼, 후석 버튼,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깨끗하게 준비가 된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천정까지도 오염 하나도 없고요. 흡연 냄새도 안 나고 흡연 흔적도 전혀 찾을 수 없는 옵션이 가득한 차량입니다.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좋습니다. 최고의 가성비, 최고의 감가로 소개드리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 차량 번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용도의 이력이 없는 번호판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죠. 그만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구석구석 보셔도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말씀드리면 2019년 8월에 등록한 2019년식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옵션이 가득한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불편하시지 않게 편안한 장거리 주행도 하실 수 있고요. 사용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입니다. 약 7만 킬로 정도 짧은 주행을 하고 와서 신차 보증이 그만큼 넉넉하게 많이 남은 차량입니다. 5년에 10만 킬로까지 미션 엔진 일반 부품까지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 스크래치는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휠 복원해서 판매할 예정이니까 걱정하실 점은 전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 사고 유무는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 트렁크와 트렁크 밑에 하단에 리어 패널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주행이랑 전혀 상관없는 부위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최고의 가성비, 최고의 감가로 준비한 만큼 실차량 꼭 확인해 주셔야 되는 차량입니다. 모든 면에서 완벽한 차량, 비대면 탁송거래 자신 있습니다. 편안하게 댁 앞에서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카판다 채널에서는 무료 탁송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추가 비용 없이 차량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가까이 계시는 고객님들은 직접 차량 확인해 주시고 저와 함께 시운전도 한번 해보시면 더욱더 안심하시고 좋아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만족하시고 좋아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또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